자, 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지니뮤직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니뮤직 지난주 금요일에 꽤 좋은 모습이 나와줬어요. 고가는 십팔 점 육일 퍼센트 상승을 했었고요. 종가는 좀 아쉽, 아쉽게 팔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삼천구백팔십오 원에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래도 거래량이 꽤 많이 나와줬죠. 어, 이 종목은 뭐 뉴스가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뭐 크게 주가를 움직이는 그럴 만한 영향가가 있는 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 기존에 있는 지니뮤직에서 이제 개인, 개인별로 이제 그 취향에 따라서 차트를 선택하고 노출 순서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개인에 맞춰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저도 이제 삼십 대 중후반이 됐으니까, 어, 요즘 노래보다는 제가 뭐 십 대 때 들었던 노래 아니면 이십 대 초반 때 들었던 노래들 뭐 듣고 싶을 때가 있죠. 그때마다 좀 찾아서 하는 게 조금 번거롭긴 했는데 이렇게 한다 그러면 꽤, 어, 편할 것 같긴 해요. 네, 이렇게 보면. 근데 이게 뭐 크게, 어, 뭐 확, 어, 수요를 증가시키고 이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물론 멜론이랑 같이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저, 자기들만의 특색을 갖춘다는 것은 좋을 수 있으나 얼마나 그게 수요로 이어질지는 조금은 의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케이티 뮤직은 그, 아, 케이티 뮤직이라네요. 케이티, 지니뮤직은 그거죠. 그 케이티 이제 쓰시는 분들, 저는 이제 에스케이도 쓰고 케이티도 쓰는데, 에스케이는 멜론이고, 그리고 그렇죠. 에스케이는 멜론이고 케이티는 이제 지니뮤직을 쓰죠. 그래서 이제 보면 글쎄요, 저는 어, 어떤 게 더 편하다라고 하면 저는 에스케이가 <laughs> 조금 더 편해요. 네, 좀 더 편하고요. 왜냐면 어, 지니뮤직 같은 경우는 그 제 차랑 연동이 좀 안 돼서, 네, 그게 조금 힘들고요. 그래서 저는 그 멜론을 쓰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보면 뭐, 어, 그렇게 수요를 이끌 만한 매력적인 뉴스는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 차트를 보시면요, 중요한 게 뭐냐면 이천십삼 년 이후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 이후를 이렇게 보면요, 차트가, 어, 이렇게 보시면 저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점을 한번 표시를 하-, 해보면 지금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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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천십삼 년 이후로 여기를 이 가격대 삼천 한 삼백 원, 삼천이백 원 여기를 밑으로 내려갔을 때가 그렇게 많지 않죠. 눈에 보이죠. 이렇게 그어 놓고 보니까. 네. 그러면 여기 부분, 여기 부분, 그리고 요때, 그리고 요때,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요때, 요때예요. 요때만 이 삼천이백 원 밑으로 내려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경우가 별로 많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봐야 되냐? 지금 이 가격대 한 번, 두 번의 저가를 찍고 올라가는 추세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급등을 해서 올라가냐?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 성격이, 차트의 성격을 보면요. 급하게 내려왔다가 급하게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리고 나서 쭉 내려와요. 쭉 내려왔다가 다시 이 가격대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대 가격대가 오면, 어, 이렇게, 이렇게 그 저점을 확인을 해요. 확인을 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위로 당기죠. 내려갔다가 위로 당깁니다. 이런 모습이 강력하게 나와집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지지를 하, 지지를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연달아 나타났다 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도 지금 두 번, 그러니까 조금 나눠서 보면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까지 저점을 확인을 하고 무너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조금 더 옆으로 보겠습니다. 보면요, 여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뭐 여기까지 다섯 개 정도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가격대에서 어김없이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 이 종목이 여기 한 시, 시월 말부터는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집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보면은 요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죠. 요렇게 박스권이 여기서부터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나와주고, 어, 여기 또 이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들고 계신 분들 있죠. 들고 계신 분들은 시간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음, 지나면, 아, 시간이 지나면 이 종목은 오천 원 이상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이 저점은 깨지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종목 한 삼천팔백 원대 정도, 네, 삼천팔백 원대, 삼천구백 원대에서 삼천팔백 원대까지는 분할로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 분할로 매, 매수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오천 원대 있으신 분들도 저는 시간이 조금, 어, 들겠지만, 시간이 들겠지만, 오, 시간이 조금 걸리시면 오천 원대 이상 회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성, 이천십삼 년 이후로 계속 그런 패턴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 이번에도, 이번에도 충분히 저점을 다졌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시간은 걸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손절가는 따로 대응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손절가 드린다 그러면 저는 이 종목 삼천오백 원이 될 것 같습니다. 손절가 삼천오백 원이요. 삼천오백 원 깨지면, 어, 일단은 수익, 어, 손절하시고, 그리고 뭐 삼천이백 원대 계속했던 지지 라인 있죠. 거기서 지지가 나오는 걸 본다면 그때 들어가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는 안 떨어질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음, 신규로 들어가고자 하시는 분한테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위에서 매, 어, 물리신 분들 기다리시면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적 한번 볼게요. 실적도 나름대로 성장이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이고요. 연결 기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삼십팔억, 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네요. 네. 분기, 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에도 계속 좋은 두 자릿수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삼 분기 때 사십칠억이 나왔다는 점, 요 점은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삼, 삼 분기에 삼십오억 했는데 이번에 조금 잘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뭐 이 분기, 일 분기에는 조금, 음, 못했고 이런 게 있는데, 그래도 삼 분기에 그것을 다 만회를 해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개별 한번 볼게요. 개별 영업이익도 괜찮습니다. 두 자릿수 나와주고 있고요. 결산으로 봐도 영업이익 개별 좋죠. 이렇게 업, 어, 우측으로 갈수록 그래프가 위 커지는 모습 보여질 수 있습니다. 성장을 그렇게 막 심각하게 조-, 막 엄청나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연결로 봐도 영업이익이 좋아요. 네, 영업이익이 좋고 크게 실적으로도 문제가 없는 종목이고, 지금은 이천십삼 년 이후로 저점을 계속해서, 어, 유지를 하고, 그리고 저점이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 반등이 나오고 그 이후의 시간은 조금 더 들여, 들여진다면 좋은 상승이 항상 나왔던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니뮤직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